이 영상은 비위가 상할 수 있으나 재미는 있습니다.
우리 돼지 라이브로 할까?
우리 인생 라이브.
우리 인생 2025년에도 라이브! 에? 저, 토해? 지금 싹싹 끓는 거 찍.
싹싹 긁어. 야 대가.
아, 저 위쪽인가? 왜? 아따따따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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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따따따.
8336.
아, 어지러워, 근데 진짜로. 안 열려. 이 씨발.
안 열려.
안 열려가지고.
아니, 야, 우리 하겠다고.
내, 내가 열겠다고, 씨발. 나 비교 안 하는데. 진짜로.
아니, 근데 나, 그- 아, 그거 왜 안 찍었어?
그, 아니, 그게 있잖아.
왜? 왜 일시정지 됐어?
폰을 이렇게 보여줬거든?
어.
폰을 이렇게 보여줬는데 갑자기 정지됐어.
나는 찍은 줄 알고 진짜 레전드 건졌다.
나도, 나도 너 진짜 레전드 건졌다 생각했. 어디까지 켰냐면 내가 열겠다고, 씨, 여기까지.
보자, 보자, 보자.
지우야. 新年快乐.
신낸 오메데또.
이거 홍바오인데, 홍바오라고.
어. 죽었어.
손 잡아줘.
그거 같아 호시. 걱정해줘.
걱정해줘. 아, 걱정해줘.
아, 걱정해줘.
걱정해줘.
강압적 파드립.
안구가 아파.
아, 그, 아, 언니 근데 좀 심한데? 어떡해? 그러면은?
술 한 병에 싫대. 한 병.
우리의 주태 Let's get it 잘 봐, Let's go.
우리 엄마 이런 모습 싫대. 어때?
야 근데 물.
한 잔.
아 나 근데 진짜 죽도할
우리 주량 한 잔으로 하자. 오, 오 씨.
나 그만 마실래. 나 울렁거려.
아, 야, 너 지금 어지러워. 지금 뇌가 아파, 지금. 뇌 손상 일어날 것 같아.
나, 아, 나 근데 진짜 토할 수도 있을 것 같아, 지금.
술 한 병의 소감 알려주세요.
나 족같아요, 지금. 나 진짜 토해도 돼? 아, 나 토할, 토할 것 같아.
너 토마려? 나니? 토하면은, 아, 토하면은 칼로리 소모.
이게 뭐야? 우와. ありがとう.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야, 이거 전해줘.
ありがとう,谢谢. 야, 중친, let's get it.
여기 오징어 게임 있어요.
아, 좋겠. 아니, 아, 어떡해. 나 개미피 됐어.
저기 못 가.
나 저기 절대 못 가, 이제. 야, 저, 나 블랙리스트야.
아니, 근데 어떤 그 남자 알바가 그 쓰레받기로 갑자기 토를 쓰는 거야. <laughs> 갑자기 쓰레받기를 들고 오더니. 근데 내가 저거를 쓸어내나 생각하긴 했는데 걔 깔끔하게 쓸려가지고 그냥 넘겼는데 갑자기 사장이 개빡쳐가지고 <laughs> 그걸로 왜 쓰냐고 빨리 씻고 와라고.
아, 그래서.
<laughs> 냄새 존나 날 거 아니야 쓰레받기.
어, 어떡해?
그래가지고
저 절대 못 가요, 저기. 아, 아니, 그니까 근데 진짜 존나 참으려고 했거든? 근데 일어서니까 갑자기 올라오는 거야.
나너 장기 뱉는 줄 알았어.
나도.
아니 근데 한 번 뱉고 끝난 줄 알았는데 One more time.
아니, 근데.
한 번 더 뱉고 한 번 더 뱉었나? 뭐
아니야, 아니야. 두 번 뱉었어.
존나 흥건한 거야. 그래서 오씨
나 이거 새 신발인데.
어떡해. 토 에디션.
아,
근데 신발은
응.
코랑 멀어서 냄새 잘 안 날 거야. 배겨도. 어, 그냥 이렇게 뱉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신발아 적셔라. <laughs> 이러는 줄 알았어.
아, 어떡해. 여자를 막 개착하다.
그러니까 너무 착해서. 난 진짜 착하셨어. 뭔가 던전에서 나오는 한숨이 없었어. 아니, 토 닦은 걸 제가, 제가 할게요. 이렇게 막 하는 거야. 그래서 어, 아니요, 아니요.
내가 싼 똥 내가 치워야 되는데 나 정작 당사자는 안 하고.
그러니까. 토 닦고 있어. 엄청 커요. 매우 빅.
너 또 안 나와?
나 약간 속이 안 좋긴 한데, 너가 뱉는 거 보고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.
미안해. 존나 추태요.
너무 다, 다 깼음, 다 깼. <laughs> 야, 우리 빨리 가사 써. 주태. 어?
내 이미지 주대.
좋은데?
토. 수제비와 떡볶이 에디션.
아니, 언니 괜찮아 보였는데 갑자기 훅 가가지고.
아니, 나 근데 진짜 좀 안 좋은 것 같아. 아, 나 목이 존나 아파.
너가, 너가, 저- 너가 한 병을 다 먹길래 갑자기.
응.
와, 세다. 이렇게 생각했는데.
아니, 나도, 나도 진짜 먹을 땐 괜찮았거든. 근데, 남자밖에 경멸의 눈빛. <laughs> 아, 근데 화장실 다 왔는데, 씨. 그 앞에서 비밀번호 치다가 그냥 나와버렸어.
역할이 착하네. 토했는데 다 닦아주네. 에 근데 너가 말했어.
그니까. 아니?
어떻게 왔어?
그, 그 남자 알바가 <laughs> 화장실 갔다가 나오다 목격한 거야.
목격했어? 아 씨발.
근데 나는 휴지 들고 막 닦으러 막 하고 있었거든. 근데 갑자기 빗자루를 들고 오더니 그걸 쓸어버리는 거야.
응. 미친 거 아니야?
사이사이 존나 베개. 근데 그걸 들고 갔는데 그 사장이 그거 보고 야, 넌 그거를 씨 막 하면서 <laughs> 빨리 씻고 와. 막 하면서 <laughs> 휴지 존나 들고 와서 휴지를 개 닦고. 근데 빗자루가 real GOAT였어.
그, 그, 아, 근데 내가 토하고 나왔는데 없는 거야 다.
토 싹 쓸어가지고. 그러니까 빗자루로 다 쓸어갔어. 나 휴지로 겁나 닦고 있었는데.
미안해 진짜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처음이어서 재밌는 것이지.
다신 안 마셔 진짜. 이거 마시면 안 돼 나는 사회 악이야.
저희 아기라니.
응애.
아, 우리 맥주만 마시자, 마셔도 다음에.
역전. I'm sorry. Thank you so much, my tour cleaning 해줘서, yeah. 근데 이거 어떻게 빨아?
아, 그냥,
아, 저 진짜 개 실수를 저질렀어.
바이.
바이.
바이. 잘 가. 잘 가, 언니. 응.
아까 입으로 배출했습니다, 여러분. 정말 웃기죠? 개 치우고 있었는데 구세주가 등장했어요. 같이 치워주시더라고요. 좀 미안했음. 치운다고 시급 더 받는 건 아닌데 정말 열심히 치워주시더라고요. 자기들 화장실이어서 그런가. 저는 그래서 열심히 같이 치우고 너무 아 나 이런 거 너무 좀 그렇다. 막 미안하다고 했어야 됐는데 그냥 닥치고 치우기만 했어요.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했어야 됐는데 그냥 조용히 <laughs> 이러고 치우기만 했어. 이게 오늘의 반성할 포인트입니다. 감사할 건 감사해야 되는데 오글거려서 그런 거를 잘 말하지 못하는 제 성격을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성격 고쳐야 좀 알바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우리 얼굴 도장 찍혀가지고 이제 역할맥 못 가요. 죄송하지만. 역할맥 퇴출 당하실게요.